그러니까 우리가 백스윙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갈 길이 없으니까 얘는 무조건 이렇게 들어올 수밖에 없지.
어. 어.
그러니까 팔로우도 마찬가지. 얘가 막혀있으면 갈 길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in to out을 쳐야 되는데 몸이 이렇게 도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우리 입장에선.
<laughs> 그렇지.
자, 이분은 이현성님이신데 평균 스퀘어가 구십 정도 되고 평균 스퀘어 구십이라고 적은 거 보면 팔십 대도 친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잘 치시네요.
구력이 사 년이네요.
음.
팔이 안 펴져서 돌아버리겠어요. 라고. 어, 되게 대충 쓰셨네.
음. <laughs>
짧게. 이분 걸 한번 보, 보면은, 예. 아, 팔이 확, 음, 네네네.
팔로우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팔로우를 땡, 팔로우를 땡긴다 말씀하신 것 같아요.
음.
아하.
음.
요 다음 것도 드라이버네요.
저는 더 심하네.
음, 아하.
이제 이걸 슬로우 모션으로 보면,
어, 슬로우로. 이건, 얘 건 어떻게 돼 있길래 이렇게. 아, 슬로우로. 아, 아이고.
음, 이렇게 되신다고.
아, 요거 슬로우로 한번, 슬로우로 한번 이렇게 보여주죠. 아, 엄청 당겨지는구나. 요거가, 하, 참, 진짜.
대표님 보시기에는 이제 저희 애제자 대표님께서는 이제 이걸 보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laughs> 저도 정말로 많이 잘 모르지만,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저도 다 했던 이제 현상들이거든요.
네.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하체를 굉장히 많이 잘 쓰시려고 노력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은 슬라이딩이 엄청 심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보기에. 음. 내가 참 많이 컸다. 이제 이런 것도 좀 보고, 예?
<laughs>
예, 이게 아무래도 프로 준비를 하다 보니까 열심히. 예.
이제 제가 강의하는 세미나에 좀 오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거 좀 이제 또 듣고 좀 쪽쪽 빨아가지고 나중에.
네. <laughs>
<laughs> 예, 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거를 너무 미시는 것 같고, 그죠? 이 하체를 이렇게 해서, 원래 그게 우리들한테는 힘들어요.
네.
우리 같은 아마추어들한테는 여기서 우리 나중에 이거 배우자.
힘들어요.
여기다 빨간 선 그어놓고 이 안에서 돌라고?
네.
이런 개념이 되게 어렵고 저희들 입장에선 굉장히 스핀 아웃 되는 느낌이에요.
힘들죠. 음. 맞아요.
거의 뭐 이렇게 치는 느낌이거든요.
음.
이런 거 초반에 절대 배우지 말라고 하니까. 그리고 가뜩이나 체중 이동 안 된다고 하니까 다 체중 이동하느라고 음. 여기서 이게 체중 이동 한 건데 이렇게 치는 거죠.
그치.
그리고 이래 보이고 그 우리 눈으로 봤을 때 프로들이 이게 지금 심한 것 같고, 그리고 뭐 제가 좀 자세히 못 봤는데 이 팔은 있잖아요.
음. 맞아요.
팔이 저렇게 구부러지는 이유는 뭐냐면 약간 보면은 너무 이제 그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 뒤에서 치라는 말을 많이 해요.
음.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줘야 되는데 잡는 거죠.
네.
이렇게 잡아가지고 팔만 가는 거야 먼저.
네. 네.
그러니까 백 퍼센트 이렇게 나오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등 잡아놓고 뒤에서 치라고 하니까 잡아놓고 이렇게 해서 팔만 가니까 이렇게 이렇게 빠지는 거죠.
네.
계속 이렇게 안 되면 이거 컨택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맞아.
제가 다 했던 겁니다. 우리 홍근님도 제가 뭐 한 구력 뭐 한 일 년 때 했던 거.
네. <laughs>
요번 같은 경우는 뭐 한 팔 개월 때.
네.
네, 다 뭐 있어요, 이런 게 다. <laughs> 예, 예.
<laughs> 누구나 다 겪는.
아, 그렇죠.
그죠?
누구나 다 겪죠.
음.
예. 저 팔이 안 펴져서 미치겠다, 저거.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네. 어떠, 어떠세요?
근데 일단은 대표님 말씀하셨던 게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어떤 지금 몸의 형태인지 또 내가 어떤 가동 범위를 가지고 있는지 좀 체크를 해봐야 돼요.
네. 네네네.
이게 우리가 어떤 전문용어로 하면 chickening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네네네.
chickening으로 지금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네.
그럼 chickening이 나올 때는 특히 우리 몸에서는 세 가지를, 두 가지를 봐야 돼요.
음.
먼저 우리가 일단 유튜브에서 얘기한 걸로 얘기를 하면 이렇게 돌 때 내가 이쪽으로 못 돌 확률이 높아요.
네. 음.
이렇게 돌 때 막 이렇게 하실 것 같, 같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결국은 아까 그 제가 회전이 잘 돼야 이게 손이 빠질 길이 생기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몸이 이렇게 되니까 막히니까 이렇게 간다는 거잖아요.
흉추를 같은 얘기예요. 맞아요. 네. 네네. 맞아요. 갈 길이 없잖아요.
음.
이쪽으로 열리는 이 필을 모르시니까 그래서 이 테스트를 먼저 해보셔야 돼요.
아. 그 테스트도 하고 그러면 결국은 저분은 약간 요런 걸 많이.
그런 느낌을 많이 하셔야죠.
아, 대단하십니다, 진짜. 어.
그래서 채가 여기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턴, 그 다음에 얘가 턴 해야 얘가 나왔을 때 얘가 이렇게 나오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백스윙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갈 길이 없으니까 얘는 무조건 이렇게 들어올 수밖에 없지.
어. 어.
그러니까 팔로우도 마찬가지. 얘가 막혔으면 갈 길이 없어요. 그럼 얘로 올 수밖에 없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무조건.
몸이 막혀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우리가 백스윙 할 때 이걸 여는 거잖아요.
음.
얘도 얘가 내려오기 전에 열려 있어야죠. 이 공간이 있어야 얘가 나올 거 아니에요.
어. 아.
음.
그러니까요.
근데 얘 공간이 없으니까 얘가 이렇게 계속 접히는 거지. 그러니까 원인은 이건 결과물이에요.
음.
원인은 여기서부터가 안 된 거지.
그렇지. 아, 그래서 네. 너무 정확한 말씀이신데 뭐냐면 제가 이번에도 팔을 피고 싶다는 분들이 많았어요. 저랑 이제 이번에 같이 전지훈련 가셨던 분들이.
음. 네.
그분들이 맨날 팔을 피려고 고생을 한대.
음.
그래서 제가 스타트를 바꿔야 된다.
어.
여기에 대한 결과물일 뿐이다.
맞아요.
감사합니다, 우리 코치님. 진짜 역시 많이 가르쳐 주셔가지고. 아, 여기서 이렇게 내렸는데 피려고 이렇게 하면 어떡하냐고.
아. <laughs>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야 펴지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아, 진짜. 근데 이거 아마추어들, 저 같은 아마추어들한테 팔 피는 거 꿈이에요.
음.
제발 좀 펴졌으면 좋겠다. 근데 그러려면은 진짜로 몸이 좀 잘 열려야 되는 그런 게 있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다운스윙 시작점을 바꿔야 된다.
그리고 뭐가 있냐면요. 진짜 이게 있어요. 이 우리는 in to out을 치려고 하잖아요.
네.
In to out을 치는데 보세요.
네.
이거 진짜 우리 시청자분들 나한테 진짜 고마워해야 돼. 왠지 알아요? 나처럼 얘기하는 사람 없어요. 왜? 애기들은 다 in to out 나오거든.
음.
애기 때 시작했던 사람들은.
맞아요.
뭐 보니까 그때 뭐, 뭐 성인 남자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이십 세까지는 구십오 퍼센트가 in to out이라면서요.
맞아요.
그러니까 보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는 in to out을 쳐야 돼요.
네.
그러면은 채가 여기서 이렇게 와야 되죠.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앞에서 봐도 이렇게 쳐야 되죠.
네.
근데 이렇게 in to out을 쳐야 되는데 몸이 이렇게 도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우리 입장에선.
<laughs> 그렇지. <laughs>
맞죠, 여러분들? 몸이 그렇게 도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 난 in to out을 치라고 배웠으니까.
네.
그러면 어떻게 배우냐면 이렇게 배워요. In to out을.
네.
진짜라니까?
네.
우리 이렇게 배웠다니까? 한시 방향, 그놈의 한시 방향?
음.
이렇게 배우는 거야. 근데 코치님한테 배우고 나니까 갔는데 손은 이렇게 하더라도 몸은 몸이 완전히 out in으로 도는 거야, 이렇게.
네. 네.
이렇게. 앞에서 보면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쏟아지듯이.
네.
그리고 척추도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약간 느낌이 이렇게 돼 있는 느낌이에요.
음.
<laughs> 오히려 약간 이렇게.
음.
그러면서 손은 뒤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또 배우다 보면 손이 우리는 갔다가 칠 때 이렇게 와서 앞쪽으로 이렇게 빠진단 말이에요.
네.
이게 이제 멀어지면서 팔이 핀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손이 몸에서 좀 멀어져요, 이렇게.
네.
근데 배우고 났더니 갔더니 오더니 <laughs> 손이 이렇게 빠지는 거야. 일로. 진짜로.
그러니까 아마추어 분들 그게 더 아닌 거, 이게 어떻게 골프지라고 되는 거죠.
어, 이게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게 여기서 in to out을 치고 싶은데 뒤로 왔다가 몸이 앞으로 도는데 <laughs> 여기서 손만, 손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우리 이렇게 쳤거든. 음. 이게 아니고 손이 했다가 이렇게 했더니 제가 이렇게 했더니 내 손을 잡고 일로 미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치라고 이렇게. 와.
네.
맞잖아요. 지금 그래서
그래야지 펴지고 in to out이 나오는 거죠.
하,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클럽하고 내 몸의 연결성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내가 갔는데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와야 이 연결이 맞는 거지.
연결이 맞는 거죠.
우리는 이렇게 하니까 뭔가 분리된 거잖아. 내 몸하고 팔하고 이렇게.
네. 연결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팔과 몸의 분리를 저희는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아. 뭔가 몸은 도는데 팔은 절로.
음.
이게 지금 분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아니요.
네.
연결이 안 되는 거지.
아, 자, 그러면 이분께서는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laughs> 얘기, 얘기 다 한 것 같은데?
어떤 연습을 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얘기하니까 너무 복잡해서 내가 봤을 땐 포기하셨을 것 같거든요.
<laughs> 자,
<laughs> 지금 포기하셨을 것 같은데 차근차근 해낼 수 있으니까.
자, 먼저 어드레스를 잡고 먼저 회전이 이렇게 들어온지를 보셔야 돼요.
예? 예. 예.
이렇게 들어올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아요.
예.
또는 여기는 잘 도는데 여기가 안 돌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얘가 이걸 여기로 돌려고 하면 막 골반이 이렇게 따라가실 것 같거든요.
어.
그래서 혼자서 내가 이런 걸 잡고 계속 이런 연습을 좀 해주세요.
이거 상체만, 상체만 계속.
네, 상체만.
예전에 요거 가르쳐 주셨을 때 되게 조, 좋았거든요, 이거.
예, 같은 얘기예요. 네.
예.
그래서 갈비뼈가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도는 연습, 얘가 이렇게 도는 연습을 찾아야 돼.
음. 예. 예. 대부분 다 이거 이제 앞, 앞부분에 다 있으니까 찾아보세요. 다 이렇게 됩니다. 지금 저거 지금 백 퍼센트 이거거든요.
네. 지금 그거예요.
지금 저 동작 지금 딱 스톱돼 있는 <laughs> 요 동작을 보셔도 요거, 요거 한번 봐봐.
아. <laughs>
이거 네가 편집하기 힘드니까. 요거 있죠? 저 요 동작만 보셔도 지금 보면은 가슴 완전히 이, 이거, 이거잖아요. 딱 전형적인.
맞아요.
그러니까 요거.
그러니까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저렇게 치기가 힘든 게 슬라이딩을 많이 해서 얘가 많이 열리고 얘가 이렇게 들어오면 상관이 없어요.
그죠? 이렇게. 예. 어, 손이.
예.
예.
근데 이거는 우리의 유연성에서는 안 돼. 허리 나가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린 건 이 척추 안에서의 우리가 회전을 이런 식으로 나와야 우리 척추에는 무리가 덜 간다.
예. 네네.
예. 그래서 이, 결국은 얘가 접히는 건 내가 다운스윙 시작할 때 얘가 열려 있어야 돼요.
음. 네, 아, 열려 있어야 된다.
열려 있어야 돼요. 얘는 여기 있고.
하,
그래야 내가 열려 있는 공간 안에서 이게 뿌려지는 동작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진짜 뇌를 바꿔야 된다니까. 이게 우리가 in to out으로 치라고 해서 이거를 in to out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절대 몸이 안 바뀌는 거예요.
음, 이게 다 막힌 거지.
그러니까 자꾸 보시면서 계속 우리 뇌를 바꿔야 돼. 그리고 뇌만 바꿔도 안 돼. 몸은 또 저걸 인식하고 있거든. 그래가지고 팔을 막 지금 피시고 싶으면 방금 코치님이 말씀하신 거 그거 진짜 잘 해보시고.
운동을 좀 더 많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정말로 지금 보내주신 분들 거 보면은 저렇게 치시면 안 돼요. 이거 그러니까 일부러 지금 보내주시려고 저렇게 한 것 같은데 오십 미터 쳐야 돼.
다쳐.
오십 미터. <laughs> 진짜 지금 유무따 지금 육 회차잖아요.
네.
오십 미터 쳐야지. 안 그러면 절대로 못 고쳐요. 그죠?
음, 맞아요.
예, 그러니까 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저보고 저한테 이번에 그 전주훈련 갔을 때 많은 분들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진짜 대단하다. 그리고 나이가 저보다 많으신데도 존경한대요. 음. 자기는 싱글을 맨날 치는 사람인데도 저보고 존경한대. 그래서 왜 그러니까 자기는 포기했거든. 자기는 스윙을 바꾸다 포기했대요. 그런데도 지금 뭐 그 스윙으로 싱글을 치시는데 아무튼 스윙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욕심이 있으시면은 하, 저 일 년 동안 진짜로 드라이버 백오십 쳤어요. 백오십. 그러니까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근데 나는 왜 그렇게 한 거지? 그 일,
목적성이 프로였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거죠.
근데 일반 그 아카데미에 갔을 때 애기들은 후리면서 하던데.
그러니까 이제 걔들은 자연스럽게 된다니까.
음,
걔들은 이렇게 치는 애들은 잘 없어요. 어린 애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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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린 애들은 다 이렇게 치지. 예. 이렇게 칠 때는 얘를 후려야 돼요.
아, 음,
그래야지 막히지 않아요. 또 후릴 때 얘가 열려야 얘가 후려지거든요.
음,
그냥 자연스럽게 계속 이렇게 후리는 거지.
그러니까요.
예.
예.
근데 우리가 후리는 순간 우리는 이렇게 후리지.
어, 팔 힘으로.
얘, 얘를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모르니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진짜 오래 걸린 거죠. 왜냐면 저는 후리라 그러면 계속 딴 동작으로 후리니까.
그렇죠. 우리는 이렇게 후린다니까.
예, 아, 참, 진짜. 그래서 또 한 명만 더 볼까요? 네, 또?
응.
마지막.